시민 여러분, 제가 창원에 와서 아파트를 얻어놓고 산 지가 벌써 삼 년이 넘었습니다.
배신자! 배신자! 배신자!
경제 성장에 돈이 모였습니다.
배신자! 배신자!
그 창원이 경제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배신자! 배신자! 배신자!
감사합니다.
배신자! 배신자!
네, 감사합니다.
배신자!
정말 뜨겁죠?
배신자!
가슴이 뜨겁지 않습니까?
배신자!
대한민국 백년
배신자!
새로운 대한민국을 향하여 온몸 던져서 국민께 자신감을 던지고 계시는
경제 담당 기획재정위원회에서 간사를 일하고 있는 김성식 국회의원입니다. 창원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잘 계십니까? 제가 이 자리에 오기 전에 이재환 후보와 함께 상남시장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많은 시민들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번 보궐선거에서 창원 한번 바꿀 수 있도록 젊은 후보 이재환 후보 꼭 승리해달라는 간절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주민 여러분, 여러분의 그 마음을 받들어서 이재환 후보의 승리의 그날까지, 아니 우리 창원 시민 여러분의 승리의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재환 후보에게 뜨거운 격려 박수 부탁합니다.
이재환!
대한민국 정치를 바꿔보고자 온 힘을 다해 뛰어, 뛰고 계시는 우리 손학규 바른미래당 대표님, 바로 창원시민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의 새로운 정치판을 만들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우리 손학규 대표님에게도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창원시민 여러분, 상남시장 이 사거리는 주민들이 많은 곳이라 여러 후보들이 지금 같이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모여서 지삼 번 이재환 후보가 승리할 때 창원이 일면 티비가 나오는 겁니다. 시민들이 맨 앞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정치개혁을 선도하는 창원이 되어주실 것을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경각심을 보여줘야 합니다. 국민이 무서운 줄 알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생각을 바꾸고 경제정책도 바꾸어서.
어르신, 연설 듣고 어떠셨습니까?
아니, 진짜 똑똑하네.
아, 그래요? 한마디 해보시죠. 한마디 해보시죠.
어, 반응이 듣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요.
예, 예. 한번, 한번 이야기 소, 소감 좀.
아니, 저도 지금 애국당에 대해서는 별로 그동안에는 별로 이렇게 뭐 이런 당이라고 당에 대해서는 별로 좋게 생각 안 했는데 이번 연설을 듣고 난 뒤에 정말로 진짜 이런 당이 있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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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앞으로 우리나라도 이런 당원이 많아야 뭔가 앞으로 나라가 변한다.
예, 예.
진짜 당이 필요한 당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진짜 대단한 당입니다.
저 후보가 사십 대인데요.
똑똑한 분들도 많고. 음.
자영업을 여기서 했어요. 밥집을 해가지고 자수성가 해가지고 국민을 좀 깨우치겠다.
음.
그래가지고 후보가 나왔거든요.
아, 이 후보 대단한 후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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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단한 후보입니다.
예.
그 대변인 하시는 분도, 그 옆에 연설하시는 분도 진짜 똑똑하신 분이고, 나도 정말로 자식이 있지만 내 자식도 저런 자식 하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예. 예. 아, 예. 예.
솔직한 마음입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대단해, 대단했습니다.
예, 예. 예. 아, 우리 여기서 코다리를 장사를 하신 분인데, 맹태 코다리요. 상남시장에 오면은 이 코다리가 많이 있습니다. 예. 많이 오시면은 이 물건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많이 좀 구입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시장 상인이 장사가 잘 안 된다는데 연설을 듣고 나서 이렇게 대한애국당 후보자에서 참, 어, 맹쾌하게, 어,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감사드립니다. 예.
손을 잡고 외쳐라! 대한애국당을, 대한애국당을 외쳐라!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대한애국당 동지여 모여라.
기호 칠 번 진순정 애국당 진순정 진순정 태극기를 흔들며 칠 번 온몸으로 경제를 살리니 기호 칠 번 진순정 사랑하는 창원 성산구 칠 번 일 잘하는 창원의 진순정 기호 칠 번 진순정 거짓 탄핵 원천무효. 창원 성산을 함께 만드는 일 잘하는 창원의 진순정 기호 칠 번 진순정 자영업자로 칠 번 성산을 누비는 칠 번 창원의 진순정.
애국당 진순정 진순정 들숨 주면서 성산경제 발전을 이루고 기호 칠 번 진순정 애국당 진순정 진순정 태극기를 들며 모여들어 평생 살리리. 기호 칠 번 사랑하는 창원 성산구 일자리 잘 진순정. 어제판에 원천으로 성산구는 정치꾼이 아니라 똑순이 젊은 일꾼이 필요합니다. 기호 칠 번 진순정. 기호 칠 번 진순정. 기호 칠 번 진순정. 기호 칠 번 기호 칠 번 진순정. 기호 칠 번 진순정. 무궁한 열정 심판의 영혼 대한민국 우리는 진순정. 기호 칠 번 진순정. 목소리하고 열정 넘치는 기호 칠 번 애국당 진순정. 기호 칠 번 진순정. 들숨 주면서 성산경제 발전을 이루고 기호 칠 번 성산일꾼 칠 번 진순정. 기호 칠 번 진순정 열심히 하겠습니다. 꼭 뽑아주십시오. 애국당 열정 넘치는 기호 칠 번 애국당 진순정. 기호 칠 번 진순정. 애국당 진순정 진순정 들숨 주면서 성산경제 발전을 이루고 기호 칠 번 진순정. 애국당 진순정 진순정 열심히 뛰어서 창원 성산 최고로 만들어. 기호 칠 번 칠 번 진순정. 칠 번 성산일꾼 칠 번 진순정. 기호 칠 번 진순정. 성산일꾼 칠 번 진순정. 기호 칠 번 진순정 열심히 하겠습니다. 꼭 뽑아주십시오. 기호 칠 번 진순정. 창원이 키워준 금발 진순정, 더 크게 더 당당하게 밀어주십시오. 기호 칠 번 진순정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호 칠 번 진순정 경제에 있어도 진순정이고 골목에 있어도 진순정이고 기호 칠 번 진순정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선택은 진순정이다. 기호 칠 번 진순정 창원경제 두 어깨로 발전시키고 희망 창원 마주보고 가고 기호 칠 번 진순정 일자리 되고 칠 번 진순정 칠 번 칠 번 진순정 기호 칠 번 진순정 일자리 진순정이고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기호 칠 번 진순정 성산의 꿈 칠 번 진순정 기호 칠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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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겁한 자유한국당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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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극기의 깃발 아래 망하는 대한민국을 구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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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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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오늘 동그랗게 못 모이니까 이 자리에서 그냥 할게요. 이렇게 마지막 화이팅 하면서 손 올립니다. 대한애국당 진순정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